안녕하십니까. 써니경제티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매매 어떠셨나요? 지금 지수가 이틀 연속으로 수익이 좋았습니다. 지금 이제 장을 마쳤는데요. 세 시 삼십 분 지금 돌아서고 있습니다. 어, 오늘 써니경제티비에서는 어, 매매를, 실전 매매를 좀 해가지고 수익을 좀 냈습니다. 자, 오늘 써니경제티비 유료 멤버십 수익이요. 하나기술 오 퍼센트 종가 베팅이었죠. 어저께 종가에 잡아서 오늘 아침에 바로 던져서 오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요. 티사이언티픽은 아침에 번지 단타, 단타 들어가서 바로 수익을 바로 오 퍼센트 냈습니다. 그 우양이는 가지고 있어 조금 우리가 중심기준선 반등 매매라는 기법으로 매매를 하다가 좀 물려 있었는데 한 달이 채 안 됐어요. 안 됐는데 오늘 올라올 때 수익을 실현해가지고 오 퍼센트에서 그냥 팔았습니다. 더 밀릴 것 같아가지고요. 루닛은 초록이 매매였습니다. 루닛이 오늘 압권이었는데 요거 오늘 십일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요. 여기서 잡았습니다. 여기서 잡아서 쭉 밀렸다가 어저께 오늘 루닛이 급등이 나와서 어저께 이십 몇 프로까지 갔다가 오늘 이제 십오 퍼센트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데 우리는, 어, 절묘하게 초록이 잡아서 십일 퍼센트짜리에서 거의 요 위에 고점 부분에서 우리가 다 매도를 했습니다. 요 부분에서 매도를 다 해서 <clears throat> 어, 수익을 다 챙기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퍼센트. 요거는 전형적인 초록이 매매죠. 초록이 화살표 떴을 때 잡아서 초록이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써니경제티비에서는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계속 쌓아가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몰빵을 해가지고 무지막지하게 수익을 챙겨가는 것이 아니고 오랫동안 기다려서 먹는 게 아니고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계속 내서 챙겨서 한 달 월급을 만들어 갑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수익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계좌 운영을 상당히, 어, 능수능란하게 프로의 스킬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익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번 주 수익 같은 경우는요. 오늘이 이제 하나기술, 티사이언티픽, 우양, 루이, 루닛이었고 어저께 삼십오 퍼센트 수익이 났었죠. 합산. 어저께 티사이언티픽, 뷰노, 인벤티지랩, 자비스 뭐 이렇게 수익을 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 통틀어서, 어, 티사이언티픽, 로보티즈, 제이엘케이, 블리토, 애니능률, 흥구석유, 마녀공장 이렇게 단타와 스윙을 적절하게 병행해가면서 수익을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습니다. 써니경제티비에서는 유료 멤버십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은 금융감독위원회에 정식으로 신고를 마친 기업입니다.
불법 리딩방이 아닙니다. 유튜브 일 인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들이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료 멤버십에 다들 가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써니경제TV 유료 멤버십은요, 공일공 사사칠육 팔구사사, 공일공 사사칠육 팔구사사로 문자를 유료 가, 어, 유료 멤버십 가입 상담 바랍니다 라고 유료 멤버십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즉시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드려서 유료 멤버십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정식으로 사업자를 등록하고 세금도 착실하게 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환불 문제로 여러분들 속썩이지 않겠습니다. 무리한 몰빵 투자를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터무니없이 값비싼 리딩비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울리지 않겠습니다. 요거 세 가지 약속드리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십삼 년차 전업투자자인 저하고 같이, 어, 매매를 해보시면서 과연 프로들은 어떻게 매매를 하고 어떻게 수익을 낼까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어, 유튜브에서 써니경제티비라고 라이브 방송도 운영하니까요. 무료 방송이니까 다들 참여해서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보시고 단타도 한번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즐거운, 어, 금요일 보내시고 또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써니경제TV 유튜브 주식 라이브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익 내신 우리 멤버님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저는 월요일 날도 대박 수익으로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